맑은 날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양팀 전 절... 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 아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플라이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맞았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유격수가 어렵지 않게 뜬 공을 잡아냅니다. 맞았습니다. 사구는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개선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아 사자가 너무 큰 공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지금 공은 위험했는데 타석에 오지환 선수입니다. 강한 어깨 대한민국 최고의 오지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목쪽꽉찬볼의 스트라이크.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강판 점화군네요. 상진아. 오늘 타석엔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 용암태, 별명 사직태. 많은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박용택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강망이화군네요 타자 상진아. 스윙이 저래서는 공을 치는 기가 없는 거거든요. 3루수 세잎됐습니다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있는 선수예요 2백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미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저런 팔로스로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근성의 사나이, 소나섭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작은 거인 소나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그렇습니다. 스비스가 공을 따라갑니다. 더 올렸습니다. 탄생 더버러! 전투사를 더 벌리는데요. 감독의 주름도 더 벌어지네요. 안타까워요. 투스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목소리> 첫 중간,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뜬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목소리> 낮은 코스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헛스윙. <목소리> 라이트는 <라익준을> 살짝 걸쳤습니다. 3진. <목소리> 삼진, 타자 3진으로 물러납니다 야 여기서. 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에이! 로벌 투 스트라이크. 에이! 아, 잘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에이! 에이! 아, 떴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에이! 수비수가 플라이브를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손동렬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가 선수들 사이에고 그랬죠. 아자의 배트가 무리네요. 포스윙입니다. 아이씨! 아우! 공이 좋네요 이런 공은... 맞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3루스 경기 종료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